네.
만약에 그 영상 보시는 분들도 비대면 서비스가 불편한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네네.
근데 저같이 좀 그런 거에 귀가 얇다, 혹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비대면 서비스가 더 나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오늘 고객님은 대출이 여러 건 있으셔서 중고차 할부 승인이 어려웠던 고객님이십니다. 신용점수는 나이스 점수 600점대, KCB 점수 700점대 나오시는 40대 후반 남성 고객님이시고요. 충남 공주에서 거주 중이시고 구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대출 여러 건으로 부결을 받으셔서 중고차 할부 거절 조회 이력이 있으셨기 때문에 저희도 정말 많이 노력을 해야 했습니다. 조회 이력이 없어야 할부 승인이 더 수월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객님께서는 본가가 시골 마을이시다 보니 꼭 사륜 차량으로 선호해 주셨고요. 고객님 연령대와 맞는 차량으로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K9 차량 함께 보시죠. 오늘 차량은 2020년식 더 K9 플래티넘 2 차량입니다. 꼼꼼하게 차량을 살펴본 후에 고객님께 보내드리기 위해서 하루라는 시간이 소요가 됐는데요. 그만큼 최고의 컨디션으로 고객님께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죠. K9 차량은 뒷좌석이 넓고 트렁크가 커서 유모차, 킥보드 등 짐을 충분히 실을 수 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고급 세단으로 안전 편의 장비가 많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넓은 모니터와 서라운드 view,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워 트렁크 등등 고급 편의 장비가 구성으로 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급 수입차 대비 낮은 금액대로 편리한 편의성과 디자인 등등이 갖추어져 있어 가치를 높게 보고 있습니다. 대형 세단으로 내부 공간이 넓고 승차감이 좋기 때문에 가족용으로나 비즈니스용으로나 안정적이고 편안한 실내 공간을 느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고급 세단인 만큼 후면 디자인도 정말 멋지게 되어 있는데요. 후면부 모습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라이트 디자인 보시면 2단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모습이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고요. 아주 작동도 잘 되고 있습니다. 파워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어서 편리하고요. 고객님들께서 남겨주신 후기대로 트렁크 내부 공간 정말 넓어서 실용적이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부 공간 진짜 넓은데? 그치? 차량 외관 모습 보시면 광택 상태 정말 좋고요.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넓은 휠과 관리가 잘 된 타이어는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급 세단인 만큼 내부 공간이 편안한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포인트를 주고 있는 우드 디자인들도 고급스러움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시트 관리 상태 보시면 해짐 없이 정말 깨끗하고요. 시트와는 다른 색상으로 마감된 부분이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관리 상태 또한 정말 깨끗하고요. 부착 자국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우드 몰딩이 실내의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있고요. 핸들도 우드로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신체에 딱 맞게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 시 정말 편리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방지, 전자파킹, 오토 홀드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가 되어 있고요. 2열 공간에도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전좌석 모두 따뜻한 겨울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편리한 크루즈 컨트롤 적용, 넓은 화면의 모니터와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고요. Surround view로 안전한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센터에 포인트를 준 시계 모습이 클래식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좌석 2열 공간 또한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고요. 뒷좌석도 공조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2열 공간에서도 편리한 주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고객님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러 가보시죠. 네, 여보세요? 지금 통화 가능하세요?
아, 네.
이제 차량을 저희가 출고를 고객님께 도와드렸잖아요. 고객님 혹시 저희랑 뭐 진행하시면서 불편하신 점 있으셨나요?
너무 빨라서 쫓아가기 힘들었어요.
그럼 편리한 점이라고 생각해도 되나요?
이 유튜브를 본 게 한 2달 전, 3달 전부터 봤거든요.
네네.
다른 쪽도 막 여러 얘기가 있으니까 일요일 날 저녁에 연락드렸는데 오늘 이렇게 될 줄 꿈에도 몰랐죠, 솔직히. 차량도 괜찮고 무엇보다도 이제 제가 솔직히 좀 신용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직업도 그렇고 안 될 줄 알았어요.
네네.
가능하게 제 상황에 맞게 다 해주셔가지고 진짜 100% 마음에 들어요.
너무 감사드려요. 근데 이렇게 차량을 구매하시면서 먼 곳에 계시는 분들은 비대면 서비스를 자주 이용하고 계시는데, 고객님께서도 이제 저희랑 비대면 서비스를 진행을 하셨잖아요. 거기서 어떤 불안한 점이라던가.
솔직히 아예 불안한 점이 하나도 없다고 하면은 좀 그건 거짓말이겠고, 근데 그래가지고 제가 몇 달 동안 계속 본 거예요.
네네. 네네네.
계속 보고 사례들도 많고 인터뷰 한 것도 영상도 많이 보고 했더니 믿음이 가가지고 진행을 한 거죠.
네네네. 저희가 사례도 많고 이제 이렇게 비대면 서비스도 안전하게 고객님 댁까지 보내드린 적이 많기 때문에 아마 비대면 서비스에 후회는 없으실 거예요, 고객님.
네.
<laughs>
저도 뭐 안 움직이고 발품 안 팔아도 되는 게 일단 가장 큰 장점이니까요.
그쵸. 요즘은 또 시대가 인터넷 구매를 많이 하잖아요. 대부분 그런 시대가 됐기 때문에 차 부분에 이상이 있으면 다 확인이 되고, 또 저희도 안전하게 그 부분들을 고객님 걱정 안 하시게 수리도 다 하고 점검을 하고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요즘 시대에는 이런 부분들이 참 좋아진 것 같아요.
네. 더군다나 저 같은 경우 귀가 얇아서 만약에 매장 찾아갔으면은 비싼 거를 이제 계속 계약하고 오고 그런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
네. 그쵸. 이제 고객님께 보여드린 차량이랑 막상 오면은 이제 다른 차량으로 이제 구매해서 피해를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또 고객님이 딱 마음에 드시는 차량 아니면 또 저희가 진행하는 차량 아니면 할부 승인이 나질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또 이제 안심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만약에 그 영상 보시는 분들도 비대면 서비스가 불편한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네네.
근데 저같이 좀 그런 거에 귀가 얇다, 혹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비대면 서비스가 더 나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렇죠. 딱 정해진 특정 차량으로만 이제 저희가 진행을 하다 보니까 가장 투명하고 신뢰감 있게 보여드리는 게 저희 목표니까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그래도 다행히 불편한 점은 없으셨다고 하니까 저희도 마음이 놓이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빠르고 좋았어요. 신속하고 정확하고. 네.
차량 받으신 이후에도 뭐 불편한 점이나 이런 부분 있으면 이제 저희가 고객님하고 좀 어느 당분간 기간만큼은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 네.
그런 부분 있으면 전화 꼭 주시고요.
네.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아, 고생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고객님. 저희 업체의 자랑이죠. 차량 하부 검사 및 전체적인 검사, 소모품 교환까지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른 곳에서 부결을 받으시고 저희와 진행을 하셨기 때문에 고객님 만족도가 정말 높으셨습니다. 아이들과 아내분과 함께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진 K9 차량으로 항상 안전한 주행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후기 영상처럼 이렇게 고객님께 좋은 결과로 보답해드리는 희망카가 되어 드리겠습니다.